네, 이제 시작합니다. 박송이, 아, 이름이 송이네.
네네. 송희인 줄 알았나요? 박송, 아, 외자인 줄 알았어요. 네. 박송입니다.
네, 깊숙한 크로스로 먼저 점수를 땄습니다. 네. 박송이 선수 아주 상대방한테 직선 찬스를 안 주는 아주 깊숙한 샷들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일단 그 박송이 선수의 드라이브가 너무 좋기 때문에 뭐 어떻게 드롭 공격도 할 수 없고요.
네.
그렇죠.
힘도 있어서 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두 선수 게임이 다른 선수들하고 할 때하고 볼 소리가 다르네요.
네네. 기본적으로 볼에 파워가 있습니다.
실수. 지금 연속해서 세 번의 실수가 나왔죠, 박연미 선수. 아, 네. 행운입니다. 자, 이런 거를 살려서 조금 반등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어렵게 받았고요. 와, 두 번 연속 행운이네요.
오. 네.
이번은 잘 치기도 쳤죠?
네, 아주 날카롭게 잘했습니다.
네, 런지를 깊게 해서.
근데 이제 저런 공을 크로스로 온 볼을 직선으로 공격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아주 자리도 잘 잡았고 잘 쳤습니다.
그렇죠. 너무 급하게 <laughs> 공격을 하네요, 박연미 선수.
직선 찬스가 많이 안 오니까 지금 포스트로 좀 공격을 하려고 박연미 선수가 하는 건 것 같아요.
네네. 박연미 선수는 공을 될 수 있으면 지금 포핸드 쪽으로 몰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포핸드 랠리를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자꾸 박송이 선수가 백 쪽으로 볼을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본인이라도 크로스를 치지 말고 직선으로 포핸드 쪽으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박송이 선수가 포핸드가 좀 약한가요?
아, 약한 건 아니고 본인이 포핸드가 강하니까 웬만하면 포핸드 랠리를 하는 게 이득입니다.
<laughs>
박연미 선수. 금방도 보셨지만 포핸드가 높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포핸드 공격으로 싸움을 하는 게 더 본인한테 유리하겠죠. 두 선수가 로브가 없어요. <laughs>
<laughs>
그냥 무조건 드라이브.
다 공격적이시군요.
로브가 없습니다. 아우, 너무 높네요.
오, 위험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포핸드로
아, 역시 크로스가 짧으니까 바로 직선 공격을 당했죠?
제일 좋아하는 미들 샷이 나왔습니다.
네.
아,
박연미 선수가 저런 볼에 대한, 짧은 볼에 대한 직선 공격하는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날카롭고 정확하게 들어가는 편입니다.
네. 좋아하는 샷이에요. 그런 샷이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샷이기 때문에
네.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저렇게 직선 공격을 많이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선수가 아주 정말 시원시원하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잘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laughs> 아, 둘 다 지쳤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네.
또 굉장히 긴 랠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타격이 큽니다. 이거 점수 이기면.
네, 좋은 찬스를 잡았는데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금방도 발을 잘못 디뎌서 살짝 그런 거죠.
네, 그리고 드롭하는 스윙이 볼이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내리면서 드롭을 샷을 했어요.
네네. 네.
그냥 살짝 들어주면서 하는 샷을 해야 되는데.
라켓을 내리면서 스윙했기 때문에 다운됐다는 거죠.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들어주는 샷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썼어야 되는 볼이었는데 잘못 사용했습니다.
네. 네. 아유, 이거는 상대한테 찬스를 주는 샷이죠.
네.
오, 이거 들어갔나요?
다운입니다.
아, 들어갔으면 정말 멋진 샷.
어?
아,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네.
네네. 아주 위에 바로 얹힌 것 같더라고요.
리플레이 한번. 스트로크. 오, 바로 쳐버리네요.
<laughs>
들어갔어요.
아이고, 지금 박연미 선수 이제 지쳤네요. 네.
네, 치열합니다.
자, 이거. 아, 네.
역시 결승전 답네요.
결승전 같네요. 네, 멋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힘도 그렇고 스피드도 그렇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 박연미 선수가 이 정도로 잘했었습니까?
<laughs>
다들 연륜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아니, 전에 이경희 씨도 젊었을 땐 못하더니 <laughs> 나이 먹고 잘하더니 점점
근래, 네네. 아니, 그러니까, 예, 지금 얼마 전까지는 그냥 취미로 하다가 요즘 들어서 아니, 프린스 스폰을 받기 시작하면서, 네, 좀 그런 의무감 이런 게 있으니까 또 입상을 하고 싶은 욕심도 좀 생기고, 그래서 대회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전문적으로 네.
확실히 스폰이 사람을 좀 바꾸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제가 다들 이제 어렸을 때부터 다 봐왔던 동호인분들인데, 그게, 아, 젊었을 때.
네. 어렸을 때는 아니고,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네, 젊었을 때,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운동신경이 그렇게 다들 좋지 못, 응?
네, 네. 잠시, 예, 야, 게임볼입니다.
좋은 그런 분들은 아니었는데, 역시 구력이 쌓이니까 이렇게 잘하게 되네요.
네. 네. 하여튼, 네. 그렇죠. 아유, 게임볼이었는데 아쉽습니다. 자, 10 all.
우리 다른 시청하시는 분들도 빨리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게임볼입니다. 네. 제가 볼 때 스쿼시는 40대가 전성기인 것 같아요.
<laughs> 40대가요?
네, 저도 40대가 전성기였거든요.
오, 네.
계속해서 우승을. 박연미 선수가 마지막을 <laughs> 실수로. <laughs> 근데 실수라기보다는 상대편 볼이 좋았죠?
아니요. 네네. 박연미 선수가 너무 잘 쳤어요. 직선으로 잘 붙여갖고 박송이 선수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벽에 딱 붙어왔어요.
아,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박연미 선수는.
네, 박송이 선수 아주 체력은 자신 있다는 표정을. 네.
<laughs>
<laughs> 박연미 선수가 지금부터 체력으로 버틸 수 있을까요?
글쎄요, 요즘 체력 훈련을 얼마나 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더 날카로운 공격을 하면서 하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연미 선수가 가져갔나요?
네.
오, 전 반대로 생각했는데, 아, 그렇군요.
오.
야, 정말 날카롭습니다.
<laughs>
오, 잘 뽑았고요.
오, 네.
아, 박연미 선수 초반에 흐름이 좋습니다. 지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지금 뒤에서 네, 응원하는 걸 보니까 박연미 선수가 1등하면 현수 씨가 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기쁜 나머지.
<laughs> 울기까지 하겠다요, 설마. 장현수 선수가 총각 때 박연미 선수 드라이브 치는 거 보고 반해가지고 많이 쫓아다녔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그때는 장현수 선수가 별로 못 쳤을 때였거든요.
지금 조금 박연미 선수가 미리 치든지 더 기다렸다 치든지 했어야 되는데 벽에 딱 붙었을 때 스윙을 했어요. 판단을 조금 더 빨리 했어야 됩니다. 박송이 선수 어떻게 흐름을 가져올 것인지.
욕심이 앞설수록 판단이 조금 느려집니다. 아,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네.
좋은 흐름으로 흐름을 바꿀 수 있었는데.
손목 스윙을 했는데 손목이 잘못돼서 밑으로 라켓 헤드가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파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잘 받았네요. 빨리, 아, 네. 그닥 좋은 시도가 <laughs> 아니었습니다. 네.
들어갔어도 박송이 선수가 아마 쳤을 것 같은.
그러니까요, 네. 좋은 시도가 아니었죠. 볼하고 너무 가까워서 힘들었죠.
네.
아, 잘 뺐습니다. 방향을 잘 바꿨죠. 아, 두 선수가 드롭이 없네요. <laughs> 로브도 없고 드롭도 없고 거의 다 고스트와 드라이브로.
네, 네, 긴 볼이 좀 정확하고 세기 때문에 함부로.
아, 타이밍이 오지가 않죠. 드롭 타이밍이.
네네. 네. 그리고 두 분 다 파워풀하게 치는 스타일이어서.
이 상황에서 저는 드롭을 쳤을 것 같은데 <laughs> 크로스를 치네요.
그렇죠.
아, 저희 남은 경품 볼그립 세트 하나 남았는데요. 이따가 제가 그냥 찍어서 한 분 오늘 채팅으로 많이 응원해 주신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실수가 좀 많아졌네요. 체력적으로 좀 무리가 오나요?
네.
지금 아직 이제
공격을 바로 공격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볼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
2세트 지금 이제 중반인데 벌써 힘이 빠지면 안 되는데. 아, 이번에도 실수가 나네요.
네.
찬스. 크로스 좋습니다. 네. 맘 놓고 크로스를 쳤네요.
네. 힘도 많이 좋아졌네요.
<laughs> 힘 원래 좋았다고요.
<laughs> 많이 좋아졌어요.
정확도가 좋아진 거죠.
네네.
힘은 원래 좋았고 정확도가 정말 많이 좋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볼도 잘 쫓아다니니까 보는 눈도 좋아지고 해서 이제 힘줄 수 있는 위치를 잘 찾아간다는 거죠.
지금 박연미 선수가 체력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실수가 계속해서 나오죠.
네. 힘이 떨어졌는데 힘을 주려고 몸 쓰는 걸 했어요.
네네.
몸을 쓰시면 안 되는데.
근데 힘이 들면 이제 몸이 먼저 써지니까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역시 포핸드 좋습니다. 자, 요번 세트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빨리 점수 주고 휴식을 취하는 게 오히려 박연미 선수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스로키죠. 아, <laughs> 벽 타고 가서 들어갔네요.
이제 거의 3점밖에 차이 안 나는데 모릅니다.
3점 밖에라고 하기는 체력적으로 지금 너무 힘든데요.
몰라요.
자, 이거, 그렇죠. 네, 계속해서 포스트를 치다 보니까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금 박송이 선수.
네, 네. 같은 방향으로 한 두세 번 깊숙하게 보내주고 앞에서 방향 바꿔주고.
한번 직선으로 한번 쳐줬으면 좋았을 텐데
네. 따라가는데 다리가 조금 무뎌졌어요.
많이 느려졌어요. 자, 여기서 벽도 안 들어가고요. 자, 찬스. 네, 이렇게 해서 2세트는 박송이 선수가 가져가서 균형을 맞췄습니다. 와, 두 선수 멋진 게임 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두 선수가 자리에 앉질 않아요. 네.
<laughs> 앉으면 못 일어날까봐 지금 못 앉는 거예요.
체력이 아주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힘도 좋고 40대 맞습니까? 오.
전성기가 40대라고요. 스쿼시 전성기가.
아. 근데 보통 일반인 분들 40대면 저렇게 못 움직이지 않습니까?
동호인들은
그죠?
트레이닝을 계속 하니까
다른 종목에 비해 굉장히 신체 나이가 젊으신 것 같아요.
아직은 그래도 40대 초반이니까 중반 넘어가기 전이니까 가능한 거죠.
네. 네.
중반 이후부터 이제 체력이 꺾어진다고 생각하면.
네.
와, 이거 쉬는 시간도 너무 짧은데요. <laughs> 두 선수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는 거죠?
힘 좋네요.
그렇죠. 박연미 선수는 포핸드 쪽으로 공을 다시 보내야 됩니다. 그렇죠. 드롭 한번 쳐주면 좋을 텐데 힘 조절을 지금 못하고 있네요. 정말 드롭 타임이 너무 많은데 지금 드롭을 안 놓고 있어요.
<laughs> 지금 볼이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막 세게 치다만 보면 드롭 할 때 손목을 잡아갖고 이게 살짝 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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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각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네.
네네네.
계속 드라이브만 치다 보니까.
예. 평상시 강약 조절을 해서 치면 괜찮은데 이 두 분은 지금 파워로 주로 하는 스타일이어서
갑자기 드롭으로 바꾸기가 어렵다.
하면 역습당해서 상대방의 세게 친 볼에 당할까봐 지금 서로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렵게 받았고요. 박연미 선수가 정말 힘들어 보이네요. 지금 체력적으로.
네.
그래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는 결승인데 버티실 겁니다. 네.
<laughs> 네, 지금 상황은 let을 줬나요?
네, 렛. 네.
네, 채채님, 마지막 남은 볼그립 경품 채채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벤트 게시판에 글 남겨주세요.
네, 행운의 볼이 나왔습니다.
네. 네, 체력적으로 힘들 때 저런 거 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되죠?
그럼요.
아, 박송이 선수 볼 높이가 되게 좋아졌네요. 다시.
네네. 볼도 센데 길이 조절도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늦었죠? 아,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자, 요거는 넷을 빨리 잡았어야 됐는데 넷 졌죠?
Let. 네, let입니다.
간신히 얻어낸 것 같습니다. <laughs> 넷을 좀 더 빨리 잡았어야 됐는데.
네.
아, 상대에게 행운이 한번 갔고요.
네.
네, 진호님 감사합니다. 저는 백숙을 어제 먹었어요. 몸보신 미리 했습니다. <laughs> 힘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확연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네. 지금 two wall로 공격하기에는 볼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 약간 직선으로 치거나 아예 3월로 쳤어야 되는데
네. 자,
two wall post 공격은 떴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떴을 때, 볼이 떴을 때,
네. 볼이 바운드 되고, 네. 그래야 힘도 있고 수평으로 앞벽에 낮게 칠 수 있어요.
낮은 공간에, 낮은 볼은 그 높이 조절하기가 힘들다.
네네네. 올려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앞벽 맞고 또 떠오릅니다.
벽 맞고 또 떠버립니다.
네.
상대한테 찬스를 준다는 거예요.
네네. 네, 볼도 느리고요. 네.
아, 샤, 이번에 박송이 선수 볼 진짜 좋네요. 자, 그래도 아직 그 점수 차이 벌어지지 않고 5대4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와,
아이고.
지금 뭐 로브로 쳐올릴 힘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런지가의 발을 앞발에 힘을 못 주기 때문에.
네, 앞으로 출발하는 속도가 느려졌어요. 근데 지금 박송이 선수도 그 상태에서 드롭을 놓는 건 <laughs> 좀 무리였는데, 네, 박연미 선수가 힘이 빠지는 바람에.
정말.
네, 현재 8대4로 박송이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아, 자, 마지막까지 박연미 선수 힘을 내서 좀 재밌는 게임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박송이 선수가 로브를 쳤는데 너무 각을 너무 많이 줘갖고 그 다음에 앞벽도 조금 살짝 높았고요.
자, 이거는 노래시죠.
낮았고요. 오, 노넷입니다.
어우, 위험합니다.
제일 힘들 때 받기 어려운 게 저런 고스트인 것 같아요. 특히나 3월 고스트 되게 받기 어려운 것 같아요.
낮게, 3 고스트 낮게 들어온 거요.
네, 네, 낮게 3월 각 잡기도 어렵고.
아, 그렇죠. 네, 선수들은 이제 3 고스트로 공격적으로 낮게 치는데, 그런 샷들은 잘 들어가면 못 받죠.
네, 자, 이제 10-5 매치볼입니다.
닉이 나오니까. 어우, 세게 넣네요.
자, 찬스. 자, 빠져야 됩니다.
조심, 조심.
아, 비키지 않고 있네요. 야, 간신히. <laughs> 야, 안 비키고.
<laughs>
아마 매치볼이어서 넷을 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다시 찬스로.
어우, 박송이 선수도 키도 큰데 런지를 잘하네요.
네, 와. 자, 이렇게 해서 40대 여자 우승은 박송이 선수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두 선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너무 멋진 경기였습니다.
자, 두 선수 카메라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기. 자, 두 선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박송이 선수가 나이가 더 많아요?
잘 모르겠어요. 비슷해요. 네. 자, 저희 지금까지 매치업스쿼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매치업스쿼시 이번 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대구에서 챌린지 최강자전 있으니까요. 그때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늘 중계 해설 맡아주신 김장철 코치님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